우리 빙상계가 애타게 찾던 제이의 김연아가 나타난 것 같습니다. 바로 이 선수, 피겨스케이팅 종합선수권 대회 여자 싱글에서 우승을 차지한 유영 선수입니다. 은반 위에 램프의 요정이 나타난 듯하죠. 시작과 함께 트리플 러츠, 트리플 토루프, 콤비네이션 점프를 가볍게 처리하더니 난도 높은 스핀도, 스텝도 척척 해냅니다. 열두 살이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여유가 넘치는데요. 완벽에 가까운 연기를 마무리한 뒤에는 감격의 눈물까지 잊지 않습니다. 쇼트 프로그램에서 이미 육십일 점 영구 점으로 일 위에 오르더니 프리스케이팅에서도 백이십이 점 육육 점을 받았는데요. 합계가 백팔십삼 점 칠오 점, 나이 많은 언니들을 제치고 여자 싱글 시니어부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그냥 클린만 하고 그냥 좋게 생각했는데 그렇게 점수가 많이 나와서 저도 당황했어요.
네, 김연아가 지난 이천삼 년 만 십이 세 육 개월의 나이로 이 대회에서 우승한 게 지금까지의 최연소 우승 기록이었는데요. 유영 선수는 만 십일 세 팔 개월의 나이로 금메달을 따 전국 피겨 종합선수권대회 역대 최연소 우승 기록도 새로 썼습니다.
제가 초등학생 때보다 더 잘하기 때문에 부상만 없으면은 계속 쭉 어, 계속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건강만 조심한다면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유영 선수는 싱가포르에서 자란 김연아 키즈입니다. 일곱 살 무렵 이천십 년 밴쿠버 올림픽에서 김연아 선수가 금메달을 따는 장면을 티비로 보고 피겨화를 심게 됐는데요. 김연아의 점프 동영상을 돌려보고 또 돌려보며 흉내내는 딸을 보고 유영 선수의 어머니는 한국행을 결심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봄부터 과천 아이스링크 근처에서 원룸을 얻고 딸에게 피겨를 가르쳤다니 맹모 삼천지교가 따로 없죠. 피겨 신동의 성장세는 눈부셨습니다. 한국에 들어와 정식으로 피겨를 배운 지 이 년 만인 지난해 오월 최연소 국가대표가 됐습니다. 한국 스포츠의 모든 종목을 통틀어 가장 어린 나이였는데요. 하지만 금메달을 목에 건 어제 공교롭게도 가슴에서는 태극마크를 떼야 했습니다. 대한빙상경기연맹의 규정 때문입니다. 대한빙상경기연맹은 올해부터 만 십삼 세 이상의 선수만 국가대표로 선발하도록 규정을 바꿨는데요. 아직 열두 살에 불과한 유영 선수가 나이 제한에 걸린 겁니다. 이제 국가대표 전용 시설인 태릉 빙상장을 이용하지 못해 당장 훈련할 곳이 걱정이라고 하네요.
피겨 신동의 목표는 다부집니다. 트리플 악셀에 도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아사다마오의 주 무기로 알려진 난이도가 아주 높은 기술이죠. 공중에서 삼 회전 반을 도는 점프인데요. 마오 역시 이 기술을 시도하다 국제무대에서 여러 차례 엉덩방아를 찐 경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유영 선수는 국제적인 선수로 우뚝 서기 위해 이 점프가 꼭 필요하다며 연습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또 한 명의 어마어마한 피겨스타가 탄생하는 건 아닌지 예감이 좋습니다.